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강사 리뷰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뭐냐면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어, 현재 지금 인터넷 가격으로 삼십구만 오천 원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음성 있죠? 네, 이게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해놨거든요. 음. 자, 지금 이거를 사용하고 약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 어, 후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은 요지만 이야기하면 제가 이걸 왜 이제 샀지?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이크가 뭐냐면 소니 보이스 레코더 디 텐이라는 걸 쓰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거, 어, 한번 쳐볼까요? 얼마인지. 소니 보이스 레코더. 이거 디 텐을 먼저 샀거든요. 디 십오. 이게 비싼 겁니다. 디 십오도. 지금 그게 디 십오이 얼마냐면, 어? 어, 디 십오이 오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걸 살 때 이게 음질이 참, 어, 비싸고 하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 일단 좋긴 좋은데, 어, 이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거 로데 비디오 마이크 이거랑 그거랑 굉장히 고민하다가 결국에 소니를 샀는데, 어, 문제는 이제 싱크, 싱크를 맞춰야 된다는 굉장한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질이 깨끗하다는 어떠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기대치, 그, 그걸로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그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에 지금 이 듣고 계신 음성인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를, 어, 사게 되었어요. 이거 왜 사게 되었냐면 제가 인터넷으로, 어, 학교에 강연을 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요즘 코로나 기간 때문에, 어, 인터넷으로 이렇게 컴퓨터로 연결해서 줌으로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 싱크를 맞춰야 되는 이 보이스 레코더는 그렇게 음질을, 깨끗한 음질을 전송, 전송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학생들에게 보다 깨끗한 음질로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를 샀는데, 와, 이걸 사고 나니까 이걸 샀어야 됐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그 디텐은 안 살 겁니다. 뭐 좀 미안한 이야기긴 한데 저한테는 그게 실용적으로 굉장히 떨어져요. 사유가 뭐냐면 싱크를 맞춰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음질도 글쎄요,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강연을 하거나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저는 로데 비디오 마이크가, 제가 보겠습니다. 귀가, 제가 귀가 아주 그런, 어, 좋은 귀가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더 나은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약간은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듣는 사람의 더 중요하겠죠. 근데 뭐 이렇게 어떤 현장의 소리를 녹음하거나 에이에스엠알을 찍거나 아니면은 그런 이제 바람 소리, 자연 소리, 어, 이런 거를 이렇게 녹음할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소니 디텐이 훨씬 나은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저같이 강연 활동을 하는 사람이 쓰기에는 이 로데 마이크 비디오 프로 플러스가 아주, 어, 적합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크기는 생각보다 큰데 이거를 제가 외부, 외부로 이렇게 들고 다닐 일은 없고 오로지, 어, 제 스튜디오, 제 방에 설치를 해가지고 계속 쓸 거기 때문에 크기는 저는 이거보다 한번 이만큼 더 커도, 어, 저는 관계가 없어요. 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어, 뭐냐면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거든요. 근데 화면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크기가 가려지나요? 네, 딱 이만하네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네. 그래서 아무튼 만약에, 음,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음, 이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는 제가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는 그런 제품이랍니다. 네, 어, 뭐 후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이 음질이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입니다. 저는 이것도 잘 샀다 싶은 게, 어, 이 플러스 이전 단계까지는 계속 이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가지고 해야 돼가지고 막 까먹고 이런 경우도 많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카메라만 딱 켜면 이게 잘 되기 때문에 아주 매력이 있었고, 음, 그리고 한 개 더 말씀드리면, 그 얼마 전에 제가 강연을 하다가 이게 꺼지는 현상이 발생했어요. 왜냐면은, 어, 이거를 이제 한참 이제 하, 한동안 가는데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켜놓고 이거를 놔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방전이 된 거예요. 그런 경우 잘 없긴 한데 혹시나, 어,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제가 미리 건전지도 사놔가지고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네, 좀, 어, 엉뚱한 말을 했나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